같이 한번 기도하고 말씀 생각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주일 오전 예배, 오늘은 부활절로 만국교회가 지키는 날을 맞아서 저희들이 하나님께 주의 부활을 다시 기억하며 또 감사하며 믿으며 또 그 부활의 은혜를 묵상하며 하나님께 예배하게 하시고 영광을 돌립니다. 아버지여, 이 시간도 저희와 함께 계신 주님, 부족하고 미천한 종에게 이 귀한 목회의 사역, 말씀 증거의 사역을 맡겨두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많은 은혜를 과거에도 주셨지만은 지금도 주시고 부족한 종으로 이곳에서 사역하게 하시는 기간 동안 그것이 몇 달일지 몇 년일지는 모르나 주님, 그 기간 동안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오직 바르게만 해석하며 증거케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고 주를 진실이 믿고 사모하는 자들에게 유익을 끼치게 하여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이 시간도 하나님의 영, 진리의 영께서 우리 가운데 계시고 부족한 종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고 또 참여한 이곳과 각 가정의 심령 심령 한 심령 한 심령도 버려두지 마시고 아버지의 택한 백성들, 주께서 피 흘려 사신 백성들, 성령께서 인치신 자들마다 주님 주께서 불러 예수님 믿고 구원받게 하신 자들마다 깨어 사모하는 마음 갖고 들을 귀를 가지고 할례받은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흥미와 관심을 가지고 사모한 마음을 가지고 말씀을 듣기도 하고 생각하기도 하고 마음에 깨닫고 새기고 믿고 마음에 받아서 그것이 열매를 맺는 자리에 나아가게 하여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주께 다 의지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중요성, 중요한 중요한 세 가지 의미에 대한 말씀 간혹 증거했지만은 다시 한번 우리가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먼저 오늘 새벽에 증거했지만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확실성, 예수님의 부활은 확실한 사실이다. 부활을 부정하는 자들이 세상에는 물론 부활 얘기하면 웃겠고, 교계 안에도 기독교회들 안에도 부활을 부정하는 자유주의 신학, 불신앙적인 사상을 가진 목사들과 신학자들뿐 아니라 교인들과 젊은이들, 지성인들 속에서도 부활을 부정하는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없지 않은 것 같아서 부활의 확실성, 부활은 확실한 중요한 진리다. 그런 말씀을 새벽에도 전했는데 다시 조금 생각해 보십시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모든 성도의 믿음의 근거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은 부활하셨기 때문에 믿습니다. 부활이 없다면 예수님 믿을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로 확신하는 것은 그가 죽은 지 삼 일 만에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확실한 사실입니다. 예수께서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되신 지 삼 일 만에 제자들에게 많은 증거들로 친히 부활하심을 나타내셔서 사십 일 동안 저희에게 보이셨습니다. 자신의 사심을 제자들에게 증거하기 시작하셔서 사십 일 동안 많은 제자들에게 많은 증거를 보이셨습니다. 신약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대해 많은 증인들을 열거합니다. 열거하고 있다고 말할 수 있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대해 그 증인들의 글들을 통해 들었습니다. 우리는 주님에 대해서 알지도 못하고 그가 무슨 일을 하셨는지, 어떻게 죽으시고 어떻게 사신 것인지 우리는 본 적이 없지만은, 그러나 그것을 목격하고 그 의미와 중요성을 알고 증거한 증인들의 글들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에 대해서 알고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본 증인들의 글들을 통해서 그 사실들을 들었고 하나님의 은혜로 그것을 다 믿게 되었습니다. 물론 들은 사람들은 많지만은 성경책은 유명한, 가장 유명한 책이지만은 그러나 그 책을 다 믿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믿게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증인들은 성경이 증거하는 대로 참으로 많았습니다.
주께서는 많은 사람들에게 자신의 부활을 보이셨습니다. 부활하신 주의 모습을 본 자들이 많았습니다. 복음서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증인들을 열거했습니다. 몇 명만 열거했지만은 그러나 열거하면서 또 어떤 때는 많은 제자들 앞에서 보이셨다 그렇게만 표현했지만은 증인들을 언급하고 열거했습니다. 특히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서 증인들을 열거하면서 베드로부터 시작해서 베드로와 열두 제자들과 모든 사도들과 사도들과 야고보 또 그 외에 오백여 형제들, 아주 흥미로운 표현이죠. 오백여 형제들을 이 동시에 보았다. 그건 환상이나 환각 같은 것이 아니죠. 예, 우리가 환각이나 환, 환상 같은 것은 한두 명이 그것을 볼 수 있고 저 사람 좀 이상한 현상을 봤다 말할 수 있지만은 오백 명이 동시에 본 것은 환각이나 환상일 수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 바울은 말하기를 그 중에 그 오백 명 중에 태반이나 살아있다. 고린도전서를 쓸 당시에 태반이나 살아있다. 산 증인들이 그러면은 수백 명 있다는 말이죠. 적어도 태반이면 이백오십 명인데 예, 많은 사람들이 몇십 명 또 몇백 명의 사람들이 있다는 말이죠. 또 새벽에도 증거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두 가지 사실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그것도 우리가 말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첫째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그의 승천과 연관되어 있다. 그렇죠. 그가 부활하시지 않았다면 그는 사십 일 후에 승천하실 수 없었습니다. 부활과 승천은 같이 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가 부활하셨기 때문에 승천하실 수 있었습니다. 둘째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그의 재림과도 연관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 부활하시지 않았다면 그의 재림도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가 부활하셨고 승천하셨기 때문에 그의 재림의 소망과 약속도 있고 그것이 확실한 것입니다. 성경에 기록된 이 모든 증인들이 다 거짓말을 하였단 말인가? 예수께서 부활하시지 않았는데도 부활하셨다고 거짓말을 했다는 말인가? 누가 거짓말을 위해 고난을 당하고 순교까지 당한다는 말인가? 누가 거짓말을 위해 피 흘려 죽겠는가? 성경은 거짓말을 마귀의 말이며 지옥 갈 큰 죄악이라고 말하지 않았는가?
기독교는 결코 거짓말 위에 세워져 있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은 결코 거짓 증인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그들의 피로, 순교의 피로 그들이 증거한 것을 확증한 도장을 찍듯이 순교의 피로 이것은 진실한 증거입니다. 우리가 죽더라도 죽음으로써 순교의 피로써 이것을 증거하는 바입니다고 그들이 도장을 찍은 것과 같은 증거이었습니다. 이 확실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우리에게 매우 중요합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적어도 세 가지의 중요한 의미를 가진다고 자주 말씀드렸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기를 원합니다. 세 가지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로 오늘 본문에 읽은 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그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확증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베드로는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이렇게 오늘 본문에 말했는데, 그것은 다 본문 전체를 읽지 않아서 않았지만은 삼십이 절부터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라. 예수님을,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삼 일 만에 부활시키셨다는 사실을 증거하면서 예수님은 주와 그리스도로 선언되셨다고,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었다는 말은 그의 부활에 근거한 것입니다. 유대 지도자들은 로마 총독 빌라도를 앞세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를 다시 살리심으로 그가 주와 그리스도, 곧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증거하셨던 것입니다. 가련한 실패자, 실패자처럼 보였던 예수, 그가 승리자이심이 증거되셨다는 뜻입니다. 십자가에 죽으시고 무덤에 묻히셨던 예수께서는 부활하심으로 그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확증하셨습니다. 예수께서 행하신 많은 기적들이 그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충분히 증거하였지만 그가 죽고 마셨다면 그에 대한 우리의 믿음은 흔들렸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가 부활하심으로 우리는 그를 확신하게 된 것입니다. 부활은 우리의 확신에, 우리의 믿음, 우리의 확신의 근거입니다.
그러므로 사도 바울은 로마서에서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가운데서 부활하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되셨다. 혹은 영어 성경의 어떤 표현대로 선언되셨다. 능력으로 하나님의 부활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하는 것을 선포한 것과 같으다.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되셨으니 혹은 선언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고 로마서 일 장 사 절에 말씀한 것입니다. 예수께서 주와 그리스도이시라는 말은 그가 참 선지자와 참 제사장과 왕이시라는 뜻입니다. 그것이 그리스도, 예, 기름 부음을 받았다는 말의 뜻인 것을 많이 들어서 아실 것입니다. 예수님은 주와 그리스도, 지금도 참 선지자 또 제사장 왕이시다. 과거에도 오셔서 제자들에게 참된 하나님의 진리를 전하는 선지자였었고 또 자신을 희생하여 제물로 드린 제사장이셨고 그리고 왕이셨을 뿐만 아니라 지금까지, 지금도 참 선지자로 성령을 통해서 오늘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부족한 설교자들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도 전하는 선지 사역을 하시고 말씀 사역을 하시고 그리고 우리를 위하여 오늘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중재하시는, 중보하시는 제사장으로서의 중보자로서의 사역을 하시고 그리고 지금도 우리를 다스리시는 왕이시다. 할렐루야죠. 주님, 신적인 구주께서 지금도 살아계신 주님 왕이시라는 것은 우리에게는 한없는 위로가 됩니다. 우리는 이 험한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고 살 수 있는 것은 여호와 나의 목자가 되시고 왕이 되셔서 주님이 되셔서 우리를 지키시고 도우시고 공급하시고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 죽은 주님을 우리가 믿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하여 죽으신 대속의 주님이시지만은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와 늘 함께 계시고 이곳에 영으로 함께 계시고 이곳뿐 아니라 어디에나 각 가정에 예배드리는 곳에 함께 계시고 우리의 일상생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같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주님이 우리 곁에 계시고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의 육체 가운데 계시고 우리를 도우시는 살아계신 주님이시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할렐루야죠. 부활은 예수님이 주님이시요 그리스도라고 하는 증거다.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인 증거다. 둘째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우리의 사죄와 칭의를 확증한다. 대단히 중요하죠. 이것이 우리가 구원이라고 말하는 복음의 골자라고 말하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하신 가장 중요한 일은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대속하신 것이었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죄 사함을 얻고 의롭다 하심을 얻는다. 이것이 구원이죠.
예, 기독교가 말하는 복음의 핵심은 그것이죠. 죄 문제가 근본 문제고 예수님 믿으면 죄 문제 해결을 받습니다. 그 얘기를 하는 것이죠. 죄 문제 해결이라는 말은 다른 말로 죄사함과 의롭다 하심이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사죄와 칭의는 기독교 복음 진리의 중심, 핵심입니다. 예수께서 십자가에 죽으셨을 때는 죄악과 불법이 온 세상을 지배하는 것 같았습니다. 온 세상의 도덕적 질서는 무너진 것 같았습니다. 제자 가룟 유다의 배신, 유대 지도자들의 시기, 로마 총독 빌라도의 불법적 판결, 민중의 무지가 이긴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예수께서 부활하심으로 모든 불의와 죄악을 이기셨던 것입니다. 그것은 정의의 승리였습니다. 아, 이 세상은 불의가 이기는 세상이 아니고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결국은 정의가 이기는 세상이로구나. 결국은 하나님께서 정의를 이기게 하시는구나. 그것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것은 예수님 믿는 자들을 위한 사죄와 칭의의 선언이기도 하였습니다. 사도행전 십 장 삼십구 절에 보면 사도 베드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증거한 후에 그를 믿는 자들이 그의 이름으로 죄사함 받는 것이 다하고 죄사함을 받는다고 증거했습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삼십팔 절에 보면 사도 바울도 너희가 알 것은 이 사람을 힘입어 죄사함을 너희에게 전하는 이것이며 또 모세의 율법으로 너희가 의롭다 하심을 얻지 못하던 모든 일에도 이 사람을 힘입어 믿는 자마다 의롭다 하심을 얻는 이것이라, 그렇게 증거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의 사역은 한마디로 죄사함을 주고 의롭다함을 주는 사역이라는 것을 사도들이 증거했다고 역사기록책인 사도행전에 기록한 것입니다. 부활의 의미가 거기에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의 사죄와 칭의를 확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사 장 이십오 절에서 예수는 우리의 범죄함을 위하여 내어줌이 되고 또 우리를 의롭다 하심을 위하여, 우리의 칭의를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부활은 칭의의 확증입니다. 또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칠 절에서는 그리스도께서 다시 사신 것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라. 부활 없다면 우리의 믿음이 헛되고 우리는 죄 가운데 죄 사, 사죄도 없고 칭의도 없다. 죄 가운데 그저 있는 것이다. 부활이 없다면 그만큼 부활이 중요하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바로 사죄와 칭의의 확증이다. 그것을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참 감사하죠. 부활절마다 아, 예수님이 부활하셨기 때문에 내 모든 추하고 더러운 죄가 깨끗하게 씻어지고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 변하여 의인이 되었구나. 그래서 성도라고 일컫게 되었구나. 할렐루야, 감사하다.
예수님 부활 나의 구원, 예수님 부활 나의 사죄, 예수님 부활 나의 칭의로구나. 감사하다. 그렇게 우리가 깨닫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셋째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장차 우리의 복된 부활과 영생을 확증한다. 그것도 복되죠. 우리의 삶은, 우리의 구원은 현재 사죄와 칭의가 귀하지만은 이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사죄와 칭의의 결과는 부활과 영생과 천국이니까 그것이 더 어떻게 보면 복되죠. 그것을 위해서 그 나라에 들어가려면 죄인은 못 들어가니까 사죄와 칭의가 필요한 것이었지요. 그래서 우리의 구원의 목적지는 천국입니다. 부활과 영생과 천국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택자들의 죄의 벌을 받으시고 그들의 죄값을 지불하시고 그들에게 영생을 주시기 위해 이 세상에 사람으로 오셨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죄의 벌과 죄값은 죽음입니다. 그는 택자들을 대신하여 죽으셨습니다. 그는 택자들의 죄를 대속하셨고 그들을 위해 의를 이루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택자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죄사함과 의롭다함을 주시고 그 사죄와 칭의의 결과는 부활과 천국과 영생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죄사함과 의롭다 하심을 얻었고 장차 복된 몸으로 부활하고 천국에서 영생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 부활의 첫 열매이십니다. 할렐루야죠. 예수님의 그 영광스러운 몸처럼 우리도 부활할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에 보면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 점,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 죽은 자들, 죽은 자들을 잠자는 자들이라고 표현해서 첫 열매가 되셨도다. 사망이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는 자들마다, 그리스도 예수를 믿고 그 안에 거하는 자들마다 부활하여 영원한 삶을 얻으리라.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곧 생명의 주님을 죽였을 때는 죽음이 온 세상을 지배하는 것 같았습니다. 죄와 불법은 정의를 이겼고 죽음은 생명의 주님을 이긴 것 같았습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을 이겼고 세상 나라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긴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실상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세상에는 세상을 창조하시고 섭리하시는 하나님께서 계시고 하나님의 통치하시는 나라가 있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구원과 영원한 생명이 있다는 것을 부활로 증거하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와 그 영원한 생명의 확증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단지 육신의 생명의 회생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부활은 다시 죽지 않는 생명, 즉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원한 천국 생명의 시작이며 확증이었다는 말입니다. 그것은 현세 너머의 세계, 즉 하나님의 세계, 천국, 영생의 세계의 확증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하나님의 나라와 영생의 승리이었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에 보면 예수께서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고 말씀하셨죠. 우리는 장차 예수님처럼 영광스러운 몸으로 부활할 것이며 그 몸으로 죽지 않는 삶을, 영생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바로 우리의 부활을 확증하시고 영광스러운 천국에서의 우리의 영생을 확증하신 것입니다. 오늘 부활절을 맞아서 우리는 많은 증인들을 통해 증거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확신하십시다. 불신하는 자가 되지 말고 믿고 확신하는 자가 되십시다. 사복음서와 사도행전과 고린도전서 십오 장이 그 증거들입니다. 증인들의 증언들입니다. 성경은 증인들의 증언의 책입니다. 이 책을 진지하게 읽고 듣고 확인하고 확신하는 모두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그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확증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확인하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시구나. 참 선지자, 참 제사장, 참 왕이시다. 지금도 살아계신 나의 주님, 여호와 살아계신 나의 목자이시구나. 이것을 깨닫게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믿게 되기를 바랍니다. 큰 복입니다. 하나님 없이 이 세상을, 이 눈물의 골짜기 같은 불확실성의 세상, 재앙의 세상을 홀로 고전분투하며 살아가지 말고 여호와 나의 목자가 되시는 목자를 깨닫고 주님의 목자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사는 복된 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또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우리의 사죄와 칭의의 확증이라 말씀드렸습니다. 그것이 구원이다. 죄인이 있고 의인이 있습니다. 우리는 과거에 죄인이었습니다. 지금도 죄성을 가지고 있는 부족한 존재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로 말미암아 우리가 예수님 믿을 때 사죄함과 칭의함을 얻었습니다. 의롭다 하심을 받았습니다. 성도라 일컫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그것이 구원입니다. 그 구원의 복을 우리가 다시 확인하고 확신하고, 아, 감사하다. 나 같은 죄인을 주께서 구원하셨구나. 십자가의 죽으심과 삼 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그리고 더 나아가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장차 우리의 복된 부활과 영생을 확증합니다. 그는 우리의 복된 부활의 첫 열매이십니다. 우리는 장차 그의 영광스러운 몸의 형체로 부활할 것이며 천국에서 영생의 복을 누릴 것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확신하며 복된 부활과 천국과 영생을 소망하며 이 세상 살지만은 이 세상의 나그네 길과 같은 세상을, 수고로운 세상을, 늙고 병약한 몸을 우리가 피할 수 없는 세상을 살아가고 있지만은, 그러나 하나님 중심, 또 말씀과 의 중심, 그리고 천국 중심, 부활 소망, 천국 소망, 영생 소망을 주 안에서, 부활의 주님 안에서 든든히 붙들고 확신하고 소망하면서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기를 참으로 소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주의 부활을 확신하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주님이시요 오늘 우리의 목자가 되시는 것을 다 깨닫게 하여 주시고, 사죄와 칭의의 확신을 가지는 구원받지 못한 영혼이 하나도 없는 다 확신을 가지는 구원받은 영혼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또 장차 주님 부활과 천국과 영생의 소망을 주 안에서 확신하며 든든히 붙들고 땅에 살지만은 이 허무한 세상에 속한 자들이 아니고 존귀한 영생의 나라 복된 천국에 속한 자들다웁게 당당하게 하나님의 은혜로 힘있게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소원하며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